안녕히 주무셨어요. 9월 15일 화요일 5분 묵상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 전도서 6장 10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이고요. 같이 읽어볼게요. 지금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이미 오래전에 생긴 것이다. 인생이 무엇이라는 것도 이미 알려진 것이다. 사람은 자기보다 강한 이와 다툴 수 없다. 말이 많으면 빈말이 많아진다. 많은 말이 사람에게 무슨 도움을 주는가? 그림자처럼 지나가는 짧고 덧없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 무엇이 좋은지를 누가 알겠는가? 사람이 죽은 다음에 세상에서 일어난 일들을 누가 그에게 말해줄 수 있겠는가? <clears throat> 전도서에서 헛되다라고 말하는 거 어떤 의미라 그랬죠? 우리가 지금 옳다라고 믿는 거 정말 옳은 것일까를 묻고 있는 거고요. 전도서 6장은 5장과에서 어저께 은지 선생님과 나눈 것처럼 재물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요. 또 수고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는데 오늘 저희가 쓸 후반절에서는 이것에 대해서 묻는 거예요. <clears throat> 슬기로움에 대해서. 지혜와 조금 다른. 그리고 실은 우리가 뭔가 슬기로움을 찾기 위해서 뭔가 막 더 잘 알고 싶고 실은 그런 욕심도 필요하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묻고 있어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지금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이미 오래전에 생긴 것이다. 슬기로움을 사전에서 찾아보니까 사리를 밝혀 일을 잘 처리해가는 능력이라는 거 되어 있어요. 예, 찾는 거죠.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저렇게 해야 되지? 방법도 찾고 더 나은 길도 찾고 또 더 나은 디자인도 찾고 그렇게 가는 거죠. 예, 너무너무 중요해서 아마 초등학교 수업 중에도 슬기로운 생활이라는 게 있죠. <clears throat> 아마 그런 것들이 필요한 걸 거예요. 근데 이야기하는 거죠. 뭔가 방법을 찾았어요. 근데 어때요? 이미 오래전부터 있던 것이 아닐까. 이게 요즘엔 더 분명해지는 것 같아요. 유튜브를 검색해보면 실은 몇 년 전만 해도 구글링 한다 그랬는데 요즘 유튜브에서 모든 걸 검색을 하잖아요. 이미 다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고 이미 방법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심지어는요, 인생이 무엇이라는 것도 이미 알려진 것이다. 인생이 무엇인가. 아마 철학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고요. 인류가 살면서 가장 지혜가 묻는 것이 바로 인생이 무엇이라는 것에 대해서 묻고 있거든요. 근데 그것도 야, 인생이란 건 이런 거 아니야? 예, 말한 사람들 있잖아요. 근데 생각해보면 정말 그 사람이 가장 먼저 깨달은 걸까? 찾아보면 이제 고전이라는 것도 읽어보면 어때요? 정말 지금 저희 솔로몬의 전도서도 3000년 전 얘기잖아요. 근데 읽어보면 지금 우리 얘기랑 똑같죠. 우리를 발견할 수 있죠. 실은 소설도 마찬가지고 이미 영화도 너무 많이 만들어지고 음악도 너무 많이 만들어져서요. 보통 클리셰라 그러죠. 이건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이미 다 예상이 되는. 음악이라는 것도 창작을 한다고 하지만 이미 들어놓은 음악이 많아서 어찌됐건 비슷한 것들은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놀라운 인생의 의미와 철학과 아름다운 문학과 그런 것들도 이미 다 있는 것 아니냐.
얘기하는 거죠. 말이 많으면 빈말이 많아진다. 여러분, 말이 왜 많아질까요? 너는 모르니까 내가 대신 얘기해 주는 거야 라고 말해주는 거잖아요. 나만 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전도자가 묻는 거죠. 그림자처럼 지나가는 짧고 덧없는 삶. 내가 경험하고 내가 알았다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의 창조세계, 하나님의 역사 안에서 그건 정말 한순간, 한 점일 뿐이잖아요. 여러분, 정말 얼마나 많은 것들이 진리라고 믿어지던 것들이 좀 시간 지나고 나서 아, 그게 진리가 아니었구나. 그게 금세금세 밝혀지죠. 그리고 나서는 심지어는 내가 옳다고 말했던 것들이 틀렸다고 밝혀진 것도 모르죠. <laughs> 이미 지나간 일이라면. 여러분, 오늘 말씀 조금 무거울 수도 있지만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을 이야기들이에요. 슬기로움. 예, 무언가 처세하고 그리고 찾아가는 거, 방법을 찾는 거 너무너무 좋은 거지만 어느 순간인가 우리가 나만 알고 있고 다른 사람은 모른다. 내가 가장 먼저 발견한 무언가를 찾으려고 하는 것. 근데 그것에 대해서 전도자는 9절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욕심이라고요. 욕심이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벌써 2400년 전 소크라테스가 이야기를 했어요. 소크라테스가 받은 신탁이죠. 너 자신을 알라. 실은 그 당시에 소피스트라고요. 소피스트가 지혜란 이야기거든요. 난 지혜 있는 사람이야. 그래서 말싸움을 해서 논리적으로 이기면 그 사람이 성공하는 사람이 되는 그 시대에 묻는 거예요. 네가 알고 있다고 하는 것 아주 부분일 뿐 아니냐. 다른 사람은 모르고 나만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도 실은 역사에서 보면 많이 뒤집히고 소크라테스랑 산파법이라고 하잖아요. 이것저것 질문하면서 또 나 몰랐구나 라고 밝혀질 수 있는 그런 것들. 여러분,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하나님 안에서 나를 바라봐 봅시다. 제가 실은 오늘 너무너무 부끄러운 일이 있었어요. 예배를 준비하면서 막 연결이 잘 안 되고 그런 복잡한 마음에 막 전도사님들이나 저기 학생들에게 막 얼굴 붉히는 모습을 보여주었거든요. 가끔 이런 목사님도 화내시냐고 묻는 분들이 있는데요. 저 화내요. <laughs> 그리고 너무너무 큰 실수를 했어요. 내가 다 아는 줄 알았고요. 내가 다 해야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러고 보니까 이런 거죠. 내가 모르면 뭐가 잘못된 거고 왜 다른 사람 이거 해결 안 해? 막 그러고 화가 났던 거죠. 얼마나 어리석은지. 그래서 오늘 말씀 저 이거요. 지금 세 번째 찍고 있어요. 왜냐면 이 부끄러운 고백을 해야만 되겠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해 봅시다. 내가 모든 것을 알고 해결해 나간다면 내가 모르는 건 틀린 거고요. 다른 사람 잘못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역사에서 우리를 돌아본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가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아, 이건 불가능해. 이게 어떻게 가능하겠어? 내가 모르니까, 내가 할 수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접어두는 일들이 많거든요. 근데 성경을 읽을 때 내가 모르는 하나님의 나라를 만난다면 우리는 뭘 찾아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이끄실 방법이 있겠죠. 그것을 바라보는 것, 그리고 찾아보는 것, 그리고 기도하면서 그 길을 순종하면서 나아가는 것. 그런 우리 오늘 하루 됩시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얼마나 어리석은지요. 내가 다 아는 줄 알고 다른 사람은 모르는 줄 알고 말을 많이 했습니다. 심지어 화도 냈고요. 틀렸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금방 부끄러워질 것들을 그러고 하고 살았네요. 하나님, 하나님 때문에 다시 한번 내가 어떠한 존재임을 내가 경험하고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얼마나 일부분뿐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 모든 사람이 함께 갈 수 있는 곳, 그리고 모두 기다리며 천천히, 하지만 그 가운데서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곳, 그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욕심 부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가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모르는 것들, 모르니까 같이 물어봐야죠. 함께 대화하며 또 우리가 모른다고 모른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함께 꿈꾸어가는 우리 한올이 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미래를 내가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길을 물으며 가겠다고 결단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머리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때문에 행복합니다.